안녕하세요, 우딘HAUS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다 까볼 인테리어 아이템은 바로 공간 분리가 필요한데 개방감은 포기할 수 없다? 이럴 때 정말 많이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진짜 비오는 날 바라보는 창문 같지 않나요? 저의 one pick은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우딘HAUS 구독자 여러분. 오늘 다 까봤업을 진행하게 된 우수 영업사원 영업 일 팀 박진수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다 까볼 인테리어 아이템은 바로 유리입니다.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유리를 활용하는 곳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다양한 곳에 활용하는 만큼 그 종류도 엄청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모든 유리를 소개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투명과 반투명으로 나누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는 크게 투명 유리와 반투명 유리로 나눌 수 있는데요. 투명 유리는 말 그대로 안이 잘 보이는 유리를 말합니다. 반투명 유리는 가공이나 골 모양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야를 차단하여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 유리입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가 지금 유리 종류를 투명과 반투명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를 나누는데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조사에 따라 유리 종류를 나누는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유리를 떠올리시면 일방적으로 이 유리가 떠올리실 텐데요. 내부가 선명히 보이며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공간 분리가 필요한데 개방감은 포기할 수 없다? 이럴 때 투명 유리를 정말 많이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투명 유리라고 해서 정말 투명한 유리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약간의 컬러나 모양이 있는 유리도 고를 수 있습니다. 기본 투명 유리에 컬러를 착색시켜 고급스럽고 차분한 분위기를 강조한 브론즈 유리를 보실까요? 인테리어에 약간의 무게감이나 포인트를 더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컬러 유리에 브론즈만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레이 컬러, 그린 컬러도 있으니 인테리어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유리는 망입 유리입니다. 말 그대로 유리 안에 망이 삽입되어 있는 건데요. 이렇게 옆을 보시면 실제 망이 유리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망입 유리는 망 덕분에 쉽게 깨지지 않고 혹시나 깨지더라도 유리가 망에 붙어 있어 파편이 잘 흩어지지 않고요. 유치원, 키즈카페 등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망을 넣는 공정이 필요해 강화 유리로는 제작이 힘듭니다. 그래서 꼭 강화 유리를 사용해야 하는데 망의 디자인도 포기하지 못하겠다 하시면 이렇게 망 모양을 인쇄로 구현한 유리가 있답니다. 여기에서 강화 유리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인쇄라 벗겨지는 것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반 인쇄가 아니라 유브이 인쇄이기 때문에 웬만한 자극에도 벗겨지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투명, 브론즈, 망입 유리 한번 다 까볼까요? 투명 유리답게 빛이 잘 투과되는 모습입니다. 망입 유리는 망 모양대로 그림자가 지는 게 눈에 띄네요. 세 유리 모두 우딘 로고가 깔끔하게 잘 보이죠?
지금까지 시원한 개방감을 필요한 곳에 활용하기 좋은 투명 유리였습니다. 이제는 반투명 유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반투명 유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시야를 차단한 유리를 말하는데요. 정말 많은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차단성, 모양, 반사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에 해당하는 반투명 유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차단성에 해당하는 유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소개할 유리는 샤틴입니다. 샤틴 유리는 특수 가공이 되어 요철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 지문이 잘 묻지 않아 관리하기가 편안한 유리입니다. 두 번째는 에칭 유리인데요. 에칭 유리를 만져보면 미세한 엠보감이 느껴집니다. 샤틴보다 더 강력한 무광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미스트 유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옅은 안개 느낌의 유리인데요. 손톱으로 긁었을 때 소리가 날 정도로 엠보 가공이 되어 입체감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시야가 잘 차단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세 유리 다 내부 실루엣 정도만 겨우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시야를 잘 차단해주는 것이 보이시죠? 빛은 적당히 투과해주면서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중문뿐만 아니라 드레스룸, 화장실 등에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모양으로 시야를 차단해주는 반투명 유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트라이프 모양이 주요 특징인 모루와 골유리입니다. 두 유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결 간격 차이인데요. 모루는 간격 차이가 넓고 골은 간격 차이가 좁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름이 스트라이프인 유리도 있는데요. 골유리와 비슷하면서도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생김새가 비슷한 세 가지 유리가 빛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사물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한번 다 까볼까요? 유리에 모양이 있기 때문에 빛이 굴곡되어 투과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확실히 스트라이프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보이시죠? 모루와 골유리는 컬러감이 투명한 데 반해 시야 차단이 효과적인 걸 볼 수 있고요. 스트라이프 유리는 라인 부분만 불투명하게 처리되어서 시야는 효과적으로 차단하되 답답한 느낌을 조금 덜어낸 느낌을 줍니다. 이제 라인 모양이 아닌 다른 모양의 유리들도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바두판 모양의 고방유리입니다. 정사각형 모양의 패턴이 깔끔하면서 정돈된 느낌을 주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고방유리는 깔끔한 대비 인테리어 효과가 아주 큰 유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인테리어에 유리블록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고방유리가 이 유리블록과 비슷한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공도 훨씬 간편하고요. 물방울 모양의 아쿠아 유리도 있습니다. 진짜 비오는 날 바라보는 창문 같지 않나요? 아쿠아 유리에는 잔잔한 요철이 있어 차단성 유리와도 비슷해 보입니다. 아쿠아 유리와 비슷하면서 잔잔한 요철이 없는 워터큐브 유리도 있는데요. 비정형적인 모양이 매력적인 유리입니다. 고방, 아쿠아, 워터큐브 이 유리를 설치했을 때 시야가 어떤지 한번 보실까요? 고방 유리는 마치 모자이크 처리한 것 같이 피사체를 보여주는 게 인상적입니다. 아쿠아 유리와 워터큐브 유리는 비슷하게 생겼음에도 피사체를 보여주는 방식이 확연히 다른 게 보이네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양 유리는 아무래도 포인트가 된다는 강점 때문인지 중문에 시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dividing에 여러 종류의 유리를 활용하시는 것도 가능하니 mix and match로 색다른 나만의 느낌을 표현하는 건 어떠실까요? 이제 반투명 유리의 마지막 키워드, 반사 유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유리는 이름부터 예쁜 오로라 유리입니다. 아무래도 반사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야 차단이 되고요. 빛에 따라 다양한 컬러로 보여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색이 너무 다채로워서 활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번 코리아 빌드에서 삼연동 중문에 오로라 유리를 적용했는데 관람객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얇은 알루미늄 프레임과 오로라 유리의 합이 정말 이쁘죠? 유니크한 오로라 유리는 확실한 포인트를 주는데 제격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인테리어에 포인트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특히 mid-century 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오로라 유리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무난한 느낌의 반사 유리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샤인비전 시리즈인데요. 오른쪽이 샤인비전 그레이, 왼쪽이 샤인비전 크리스탈입니다. 오로라의 컬러감이 다채롭다면 샤인비전의 컬러감은 깔끔 그 자체인데요. 적당한 반사감과 깔끔함이 필요한 곳에 제격입니다. 그럼 반사 유리를 설치했을 때에는 시야가 어떤지 함께 다 까볼까요? 두 유리 모두 시야를 백 퍼센트 차단하진 않지만 카메라가 선명히 보일 만큼 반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뭔가 유니크한 느낌이 잘 느껴지네요. 우수 영업사원 저 박대리와 함께한 이번 시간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어떤 유리를 골라야 할지 고민될 때 저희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늘 소개된 유리 중에 박 대리님의 one pick을 하나 골라주신다면?
저의 one pick은 아무래도 샤인비전 그레이, 이게 제 one pick이었습니다. 중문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타공 도어나 이제 저희 주력 상품 중에 하나인 seamless 도어에도 샤인비전 그레이를 적용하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샤인비전 그레이가 저의 one pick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주제로 더 깊게 까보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소중한 우리 집 우딘으로 하세요. 안녕.